올해가 의열단 창단 백육 주년이라고 하는데요. 의열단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배우기 위해서 의열체험관에 왔습니다. 입장권을 끊고 해설사로부터 체험관 이용 방법을 안내받은 후 타임머신 기차를 타고 의열단이 활동하던 시대로 잠입합니다. 의열단 비밀기지에 도착해서 이제 의열단원으로서 첫 번째 임무를 수행합니다. 수류탄으로 일제 총독부 건물 폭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역사 퀴즈를 통해 그들의 활동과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또한 산악에서 혹독한 훈련을 통과해야 합니다. 거친 길을 달리며 체력을 기르고 작전에 필요한 무기 사용법도 익힙니다. 이 모든 훈련은 실제 의열단원이 치열했던 삶을 기리기 위함입니다. 때로는 암호를 만들어 비밀스럽게 소통해야 했습니다. 어두운 길을 따라 임무를 수행합니다. 모든 훈련과 임무를 마치면 의열단원으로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으로 지켜낸 오늘날의 대한민국, 그들의 숭고한 정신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조국의 독립을 갈망했던 그 마음, 밀양의열체험관에서 가슴 깊이 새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올해가 의열단 창단 백육 주년이라고 하는데요. 의열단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배우기 위해서 의열체험관에 왔습니다. 입장권을 끊고 해설사로부터 체험관 이용 방법을 안내받은 후 타임머신 기차를 타고 의열단이 활동하던 시대로 잠입합니다. 의열단 비밀기지에 도착해서 이제 의열단원으로서 첫 번째 임무를 수행합니다. 수류탄으로 일제 총독부 건물 폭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역사 퀴즈를 통해 그들의 활동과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또한 산악에서 혹독한 훈련을 통과해야 합니다. 거친 길을 달리며 체력을 기르고 작전에 필요한 무기 사용법도 익힙니다. 이 모든 훈련은 실제 의열단원이 치열했던 삶을 기리기 위함입니다. 때로는 암호를 만들어 비밀스럽게 소통해야 했습니다. 어두운 길을 따라 임무를 수행합니다. 모든 훈련과 임무를 마치면 의열단원으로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으로 지켜낸 오늘날의 대한민국, 그들의 숭고한 정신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조국의 독립을 갈망했던 그 마음, 밀양의열체험관에서 가슴 깊이 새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